EPS란 주당 순이익을 의미합니다. EPS는 기업 전체 성과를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보통주 한 주당 분배될 수 있는 이익의 크기를 나타냅니다. EPS가 중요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주식 배당이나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발행 주식 수가 증가를 하게 되잖아요. 발행 주식 수 증감과 전혀 상관없이 한 주당 이익의 크기를 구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서 EPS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적정 주가를 구하기가 편합니다. 특히 삼성전자 최근 기업 실적을 보면 EPS와 PER가 다음과 같이 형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금융 같은 경우에는 추정 PER를 증권사 3개 평균값을 구하는 것이고요. EPS 같은 경우에는 최근 4분기 합산 순이익을 수정 평균 발행 주식수로 나눠서 보통주와 우선주로 합산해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EPS와 PER를 곱하게 되면 현재 주가인 70,600원에 가까운 주가가 나타나게 되고요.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는 하지 않고 먼저 과거 EPS와 PER를 살펴보는 편입니다. 특히 저는 최근 4분기 평균 EPS와 5개년 PER를 좀 비교하는 편인데요. 최근 삼성전자 4분기 평균 EPS를 보면 4,748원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5개년 주가 수익 비율을 보게 되면 13.54를 형성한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를 곱해주면 64,000원 정도의 주가를 형성을 하게 되고 7만원대인 삼성전자 주가 차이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냥 참고 정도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3분기 실적이 70조가 찍혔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주가를 형성을 하고 있고, 제 생각에는 EPS와 주가 수익 비율이 어떻게 달라지냐에 따라서 적정 주가도 계속 달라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EPS가 낮아진 이유에는 기업이 비효율적으로 경영을 했다든지 기업의 수익성이 하락했다든지 그런 다양한 이유가 있고요. EPS를 봐야 되는 이유는 기업의 발행 주식수와 상관없이 이익의 크기를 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익의 크기를 좀 더 직관적으로 살펴보기 위해서 도입된 지표라는 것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